늦음의 성령을 간구하는 하늘숲 새벽 묵상 시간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 혼란 가운데 희망입니다. 계속해서 마지막 시대에 벌어질 여러 세상의 흐름과 그 속에서 우리가 가져야 될 신앙의 모습은 어떻게 되어야 되는지를 알려주는 대목입니다. 교훈의 말씀을 먼저 보겠습니다. 좀 더 나은 왕국이 있었지만 결코 우리의 안전한 거처는 아니었다. 우리는 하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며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안다. 세상에 여러 나라들이 점점 발전하고 있고 경제적인 수준과 또 여러 사회적 인프라와 또 그 속에 살고 있는 많은 사람들의 생활 수준이 점점 좋아지고 있죠. 사실 통계에 의하면 전 세계 모든 나라들이 여러 가지 면에서 다 성장하고 있다는 것이 흐름입니다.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보는 여러 이슈들이 많죠. 사건, 사고, 또 자연재해, 이런 모든 것들이 뉴스에만 나오기 때문에 우리는 또한 뉴스만 보기 때문에 아, 지금 세상이 지금 어지러워지고 망해가고 있구나라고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사실 뉴스는 그런 안 좋은 소식 위주로 우리에게 이야기하기 때문에 좋은 소식보다는 안 좋은 소식을 알리는 데 포커스가 많이 맞춰져 있습니다. 그래서 마치 세상이 지금 어지럽고 또 안 좋은 쪽으로 흘러가고 있고 세상이 지금 망해가는구나 이렇게 착각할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사실 전반적으로는 전 세계적인 추세는 지금 사회가 굉장히 발전하고 경제도 막 뭔가 지금 많이 침체됐다고 말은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과거에 한 20, 30년 전 혹은 그 이전의 세상보다는 훨씬 좋아지고 있는 것은 사실입니다. 점점 더 발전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나라를 비롯해서 전 세계 강대국들이 조금씩 늘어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어느새 전 세계 10대 강국 안에 들어왔죠. 그런데 이 나라들의 발전이 우리나라뿐만이 아니고 아시아 동남아권이나 저쪽 아프리카에 있는 아주 가난했던 나라들이 지금 점점 그 생활 수준이 올라오고 있다는 것이 정확한 통계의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주로 예언의 말씀을 통해서 세상은 점점 무너져 가고 있다. 또 우리가 세상에서 사는 것이 점점 힘들어진다라고 그렇게만 해석을 하는 경우가 있지만 더 중요한 것은 그게 아니라 사단의 전략은 그것보다 더 다른 차원에서의 전략입니다. 무엇이냐면 바로 이 부분입니다. 좀 더 나은 왕국, 이 왕국을 점점 크게 성장시키고 발전시키는, 그래서 하나님이 없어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다라고 하는 세상의 모습을 지금 사단은 건설해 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지구의 여러 상황들을 점점 더 인간의 눈으로 봤을 때 좋은 세상을 만들기 위한 그런 큰 그림을 가지고 이 세상을 지금 자기 위주로 차지하여서 이끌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지구의 역사의 위대한 절정은 세상의 왕국, 즉 수천 년 동안 많은 고통을 초래한 비참한 인간 정부의 완전한 붕괴를 의미합니다. 결국 이 모든 권세와 그들이 인류에게 가져온 모든 악과 고통은 완전히 끝날 것이다. 그래서 세상이 지금 점점 하나님이 필요 없는 시대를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러한 모든 세상이 어느 순간 붕괴할 시점이 온다는 것입니다. 마치 바벨탑처럼 굉장히 높은 탑을 짓고 있고 그럴듯한 모양으로 나아가고 있지만 결국에는 그 바벨탑이 무너졌습니다. 지금 세상은 점점 그렇게 높은 바벨탑을 쌓는 그런 모양으로 나아가고 있습니다. 그런데 분명히 성경은 예언하기를 세상은 결국에는 완전히 무너지고 붕괴할 것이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완전한 붕괴. 그래서 모든 권세와 그들이 인류에게 가져온 모든 악과 고통은 완전히 끝날 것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경계해야 될 매우 중요한 요소는 뭐냐면 하나님의 도움 없이도 얼마든지 행복하게 살 수 있는 이 세상의 그 눈부신 발전과 또 편리해지고 더 풍성해진 사회 구조를 우리가 그냥 세상이 좋아지고 있구나, 더 잘 살아졌구나 이렇게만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이 역설적이게도 사단의 고도의 전략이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지금 우리나라만 봐도 50년대, 60년대 그리고 80년대까지 기독교는 굉장히 수직 상승을 하면서 엄청난 부흥의 시대를 만났습니다. 그게 언제까지 이어지냐면 2000년까지 이어집니다. 2000년까지 기독교는 고속 성장을 했습니다. 그런데 그 이유는 다른 이유가 아닙니다. 우리 사회가 굉장히 힘들었던 시기가 있었죠. 일제강점기와 6.25 전쟁을 일어났고 그 이후로 우리나라는 너무나 힘든 과정을 거쳐서 그 속에서 기독교회가 꽃피웠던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됩니다. 결국에는 나라가 어려웠을 때, 경제적으로 뭔가 큰 타격이 있었을 때 기독교회가 크게 성장했던 것이죠. 그런데 왜 지금 선교가 안 되는가? 그것에 대한 정확한 팩트는 우리가 전도를 안 해서라기보다는 그런 이유도 있겠지만 더 근본적인 이유는 지금 세상이 너무 좋아졌다는 것입니다. 세상이 좋아지면 두 가지 현상이 일어납니다. 첫째, 기독교회가 쇠퇴하기 시작합니다. 부흥이 일어나지 않습니다. 두 번째, 엄청난 타락이 임합니다. 이것이 사단의 전략입니다. 세상을 좋게 만들어서 편리하게 만들어서 경제적으로 풍요롭게 만들어서 하나님 없이도 살 수 있는 환경을 만들고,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인간이 하는 것은 뭐냐면 즐기는 일입니다. 즐기는 일에 푹 빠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나라가 지금 즐기는 일에 포커스가 맞춰져 있다 보니까 즐거운 일이 아닌 것은 다 거부합니다. 교회도 재밌어야 오지 재미없으면 절대로 오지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 세상의 엄청난 타락의 결과입니다. 이것은 눈에 보이지 않지만 분명히 나타나는 현상이며, 그것이 진정한 여기서 말하는 모든 악과 고통이라고 하는 것은 서두에 말씀드린 그런 사건, 사고, 자연재해 이런 것들만을 얘기하는 게 아니라 더 큰 근본적이고 치명적인 해악은 바로 이 세상의 발전과 또 좋아지는 그 흐름 속에서 나타나는 인간의 타락을 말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훨씬 더 심각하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라고 하는 나라도 지금 굉장히 큰 위기입니다. 기독교는 점점 무너지고 거의 지금 기독교회가 힘을 못 쓰고 있고요. 사회적인 상황은 너무 풍요로운 시대를 살다 보니까 사람들이 지금은 그저 즐기는 일에만 몰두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약을 비롯해서 많은 부분에 있어서 인간의 타락의 끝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동성애 법이 통과되고 마약이 통용화되고 미국은 지금 완전히 무법천지가 되어가고 있습니다. 미국을 비롯해서 잘 사는 나라일수록 지금 하나님의 법이 다 무너지고 교회가 쇠퇴하는 현상을 보고 있습니다. 유럽이 왜 무너졌을까요? 유럽 기독교는 벌써 무너진 지가 오래죠. 풍요로운 시대가 도래했기 때문입니다. 일본이 왜 기독교가 약할까요? 일본의 경제 성장이 엄청난 속도로 있었기 때문입니다. 다만 우리나라만 남북이 갈라지고 전쟁과 또 여러 어려운 일을 겪었다 보니까 유독 아시아 안에서 가장 고통을 겪었던 나라 중 하나인 대한민국은 바로 예수님을 붙잡았던 그런 시기가 있었던 것이고, 그래서 기독교회가 발전했지만 이제 우리나라는 급속도로 기독교회가 타락하기 시작할 것이고 쇠퇴해서 부흥이 점점 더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만나게 될 것입니다. 다니엘 7장의 환상은 폭풍우가 몰아치는 바다에서 세상 나라들이 일어나는 것을 보여준다. 분쟁과 전쟁의 바람이 이방인의 바다 곳곳에서 불면서 세상 왕국이 하나씩 세워지지만 그중 어느 하나도 인류가 겪고 있는 실제적인 문제를 해결할 수 없다. 그렇습니다. 세상이 아무리 발전해도, 아무리 성장해도, 아무리 좋아져도 인류가 겪고 있는 실제적인 문제, 죄의 문제는 또 구원의 문제는 해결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뢰한다라고 하는 세상의 지도자들은 십중팔구 우리와 다를 바 없는 죄 많고 이기적인 존재임이 드러난다. 계속해서 범죄의 비중은 커질 것입니다. 타락의 강도는 점점 거세질 것입니다. 다니엘에게 보여진 왕국 중 일부가 다른 왕국보다 더 나은 경우가 있었지만 어떤 왕국도 하나님의 백성을 위한 안전한 거처는 아니었다. 네, 세상은 뭔가 좀 더 나은 왕국을 꿈꾸고 있고 그렇게 더 나은 세상을 만들어가고 있지만, 그러나 이 세상 왕국이 우리를 절대로 책임져 지거나 지켜주지는 않는다는 것입니다. 절대로 안전할 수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좋은 아파트에 좋은 차를 타고 다닌다고 해서 또 많은 물질의 풍요로움 속에 있다 할지라도 우리를 지켜주는 안전한 피난처는 이 세상에 없다는 것이 오늘의 결론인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 나라의 시민권을 가지고 있으며 이 땅의 혼돈 너머에 흔들리지 않는 보좌가 있음을 알고 있다는 것이죠. 우리는 하나님 나라, 이 세상 나라의 풍요로움보다 훨씬 더 풍요로운 하나님 나라, 훨씬 더 행복의 가치를 우리에게 제공하는 하나님 나라, 하늘의 시민권을 소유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오늘날 우리가 가져야 될 믿음의 신조입니다. 정말 예수님 믿기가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말 교회에 다니는 것이 그 어느 때보다도 어려운 시기가 바로 지금 이 시대입니다. 풍요로움 속에 취해 있는 세상 사람들이 교회를 나온다는 것은 거의 드문 일이 될 것입니다. 오늘의 마지막 교훈의 말씀을 보겠습니다. 소망의 사닥다리. 아담과 하와의 죄가 하늘과 땅을 분리시켰으므로 사람은 창조주와 교통할 수 없었다. 그러나 세상은 소망 없는 상태로 홀로 내버려지지 않았다. 그 사닥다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교통의 매개인 예수님을 나타낸다. 만일 그분께서 자신의 공로로 죄가 만든 깊은 구렁에 다리를 놓지 않으셨더라면 섬기는 천사들이 타락한 인류와 교통할 수 없었을 것이다. 그리스도께서는 연약하고 절망적인 인생을 무한하신 능력의 근원과 연결시키신다. 아멘. 우리에게 오늘 사닥다리가 필요한 것입니다. 이 죄로 가득한 세상에서 우리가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는 기회는 이제 거의 사라졌습니다. 천연계는 점점 파괴되어 가고 이 세상은 인간의 타락의 온상으로 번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오늘 사닥다리를 내려주시길 원합니다. 바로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하늘과 이 세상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이 다리가 오늘 우리에게 세팅이 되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이것을 통해서 분리되었던 하늘과 내가 연결이 되기 때문입니다. 연결이 되면 어떤 일이 벌어지는가?
예전 에덴에서 아담과 하와가 창조주 하나님과 교통했던 것처럼 오늘날 저와 여러분이 이 타락한 세상 속에서 또 엄청난 발전되고 좋아지는 세상에서 예수님 믿기가 그렇게 어려운 시대를 살아가고 있지만 오늘 우리는 바로 우리의 사닥다리 되시는 예수님을 영접하여서 정말 이 세상에서 우리가 할 수 있는 유일한 신앙 회복의 길이요 구원의 길인 하나님과의 교통을, 하나님과의 소통과 만남을 이어나가는 것이 상당히 중요하다는 것입니다. 그 사닥다리는 하나님께서 정하신 교통의 매개인 예수님을 나타낸다. 아멘. 교통의 매개. 우리가 예수님을 오늘 다시 한번 영접하고 우리에게 예수님이 필요한 이유는 예수님을 통해서만 우리가 하나님을 온전히 만나고 그분과 소통할 수 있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이 세상에서 줄 수 있는 아무리 큰 행복과 기쁨도 우리가 예수님을 통해서 얻는 기쁨에 비하면 그것이 아무것도 아니라고 하는 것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행복, 하늘과의 교통, 하나님과의 만남, 이것이 이 험악하고 타락한 세상을 살아가는 우리에게 필요한 진정한 행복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마치 행복한 것처럼 보이지만 결코 행복하지 않습니다. 행복한 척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행복인 양 착각하는 것뿐입니다. 진정한 행복이 어디에 있는지를 제대로 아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고 보면 됩니다. 그래서 그 행복을 마치 다른 것에서 찾는다고 생각해서 먹는 것에서 찾거나 입는 것에서 찾거나 뭔가 누리는 것에서 소유하는 것에서 물질에서 찾으려고 하지만 행복은 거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행복은 오로지 예수님에게만 있고 하나님과의 만남 속에서만 가능한 일이기 때문에 우리에게 진정한 행복을 주시는 그 하나님, 그리고 우리에게 사닥다리를 내려주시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오늘 붙잡는 것이 가장 빠른 행복의 길인 것입니다. 이 행복의 유일한 창구로 여러분을 초청합니다. 예수님 앞으로 나아오시고 예수님을 우리의 마음 가운데 영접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세상의 풍요로움 속에 젖어서 주님을 놓치는 일이 없게 하여 주시고, 이 세상이 포장지처럼 뭔가 그럴싸한 모양으로 있지만 그 속은 다 썩어져서 정말 심각한 단계에 있다는 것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하나님 믿기가 이렇게 어려운 시대를 우리가 살아본 적이 없었습니다. 하나님 없이 얼마든지 잘 살 수 있는 이 세상의 구조를 우리가 속히 간파하고 그 속에서 속아서, 사단에게 속아서 하나님 없이 사는 것을 감히 우리가 도전하거나 그러한 삶을 추구하는 일이 없도록 다시 한번 우리를 하늘로 그 시선을 돌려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오로지 예수님을 채우는 일에만 몰입하는 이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에게 사닥다리를 내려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합니다. 이제 개인적으로 기도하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리에게 오늘 사닥다리가 내려져서 천사들과 동행하고 예수님과 만남을 갖고 하나님과 교통할 수 있도록 주님 앞에 그 자체를 위하여 간구하시기 바랍니다. 어떤 물질적인 것들을 구하는 것이 아니라 그저 내 안에 있는 소원을 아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의 교통, 예수님을 만나는 것, 바로 그 부분에 초점을 두고 그것을 위해서 간구하는 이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개인 기도하시겠습니다.